하나,
원필아 언젠간 오지.
열둘, 전 두 개만 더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끝났습니다.
나도 끝.
나쁘. 형 언젠가 올 거지?
<laughs>
근데 이거 어떻게 해?
열네 개를 뽑아서 이렇게 놔.
열네 개만 일단 뽑아. 다 세팅해봐.
아니 보면서 고르지 말고.
내가 아, 근데 안 돼, 또? 야, 근데 이걸 내가 아 이거 어떻게 가리고 이걸 뽑아?
아니 보면서
대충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대충 그냥 뭐 몇 개 해놓고 모자란 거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보지 말아봐. 보지 말아봐, 그래.
안 봐.
내가?
어, 잠깐만.
우리가 보지 말고.
아니 여기 꽂아. 하나씩 보면서.
아, 꽂으면 되는 거야?
어.
야, 나 모른? 야, <laughs> 모른다가 아까 분명히 내가
아 이거 연기하네 이거.
연기가 아니라.
루미큐브를 안 해본 사람 어딨어.
아, 나 기억이 안 나.
네, 다섯 개,
다섯, 이,
일곱 개만 뽑았어?
뭐, 열네 개?
잘하네. 일곱 개만 더 뽑으면 돼. 여덟, 아홉, 열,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확인.
하나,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어디로 어디로 돌라.
가위바위보는 일 등이네요.
늘. 자, 먼저 갈게요.
네.
일단 뭐 깔끔하게 먼저 일단 등록부터 하겠습니다.
어? 등록 가능해요?
되더라고? 진짜?
요.
먹어야지.
이거 나 할 수가 있는 거야?
응?
응?
한참 멀었어.
아 왜 내 거 봐.
야, 안 봐. 야, 나 몰라.
내 차례?
예?
네.
에이 인심 썼다.
오.
삼, 삼십 이상?
어휴, 많이 하네.
글렀는데?
아, 인심 썼다. 아이.
좀 하면 좋을 텐데.
아, 몰라. 그냥 쓸어올릴래. 어, 맞다고.
오.
오.
어,
이 같은
야, 또 해도 돼?
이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색이 아니.
아,
숫자 이렇게 쩌르륵이면 같은 색이어야 되고.
그래.
미안하다.
어, 괜찮아. 잘하고 있어.
확인.
좋긴 해.
음, 조커네.
일단 조커 확인. 검은색 십일, 파란색 십이. 오케이.
이건 되지.
어, 되지, 되지.
됐지, 됐지, 됐지.
나 하고 또 내도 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되네, 되네.
맞지?
음.
미안해. 내도 돼?
어, 재빠르게.
헤헤. 어.
깔끔하네.
내 차례지?
깔끔하긴 해.
자.
오, 오케이.
안 돼.
못 돌리, 못 돌리면 하나 먹어야 돼.
어, 그런 거 있어.
원래 그래.
저 없어.
아. 오.
되는 비어.
오, 조건들.
어?
음.
어, 아씨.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잠시만. 아, 그런 거 하지 마. 원래 그런 거 없잖아.
이거 괜히 있는 거 아니거든, 사실.
이, 일,
아, 맞네.
아니, 아니야. 하지 마.
영, 땡.
하지 마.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너 망했어.
어, 지금 망했어. 네가 음, 그러면 얘가 이렇게 만들어 놓자, 일단. 이렇게 해놓을게. 알겠지, 성훈아?
먹어.
그냥 고마워.
먹어.
아니야, 나 했잖아.
먹어, 일단.
어.
어. <laughs> 내가 시작할게.
이거 못하면 이거 하나 먹어야 돼.
음, 알지.
음.
잘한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뭐야, 못하네.
진짜?
일.
응? 아, 다 할 수 있어.
내가 할 수 있어. 지금 이 음.
어, 아직도 뭐 평평이시네요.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요. 빨리 제 차례 좀 줄래요? 삼십이 안 돼.
응? 아, 형.
아직도 안 돼.
일단은.
전 언제 시작해요? 다행이다, 뭐 안 걸어서.
아, 뭐야, 영현이 아직 하나도 못했어?
어,
아이씨, 경영도 별거 없네.
어, 별거 없어. 어, 안 돼, 아직도. 빨리 다음!
어, 왜 이렇게 안 돼?
다음!
안 끌려지는데?
일단 먹을게.
됐어. 등록! 다음! 됐어. 드디어 등록했어.
아.
오케이. 아유, 나도 이제 게임 하자.
요.
이, 여기에서 끝낼 수 없다.
아.
여기에서 끝을 내야겠어.
영현이 잘했네.
예.
동훈아, 이번 이번 턴에 뭐든 해라.
뭐라도 해라.
일단 치우고.
일단 뭐든 해.
가만있어.
가만히 있어. 아직.
가만히 또 와.
가만히 있어.
기다려봐.
기다리고 있다.
아, 아니 <laughs> 말대꾸를. <laughs>
그치, 동생한테 말대꾸를 하면 안 되지.
어, 아.
어어.
어, 잘 가.
어, 어,
어.
아, 그래, 석이 먼저 가라. 아, 내가 이거 해줄게 그냥. 안 되겠다 이거. 그래, 리더인데 한번 이겨야지.
뭐 지금 뭐 할 수 있는 거 딱히 없어 사실.
아유.
그럼 먹어요. 그럼 먹어요.
아니 지금 일단 기다려봐.
그럼 먹어요.
다음 형, 형 빨리 해.
알았어.
어, 일단 빨리 해.
잠깐만 기다려봐.
어.
나 아까 뭐 했었어?
끝났어?
아니, 아직. 어, 나.
응. 끝났어?
어, 끝났어. 아니, 안 끝났어. 미안.
<laughs> 자, 일단은 저는 무슨 이제 내가 실험할 거라 나왔고요.
끝났어. 다 끝났어.
축하합니다.
일 등 하면은 뭐 사, 사는
십, 육.
아니 뭐 생각보다 별거 없네요.
야, 일 등 하면은 너 뭐 사는 거 없냐? 하나 축하해.